자, 이거는 이거래. 이거는 무슨 말이야?
X는 이에 대한 배치.
어, 직선 x는 이에 대해 대칭이지.
네.
음, 맞아요?
네.
그럼 식을 우리가 y축 대칭, x는 영 대칭이다라고 하면 모든 차수가 뭐다?
짝수차.
짝수 차수다. 막 그러면 나는 x는 이에 대한 대칭이다라고 하면 이렇게 잡으면 돼. 이것도 문법 설명해줬잖아.
음, 네.
이해 갔어요? 응, 이렇게 잡으면 돼. 이렇게 잡을 수도 있다는 거 알아놔. 평이동 개념이잖아.
네.
이해 갔어? 자, 어찌됐건 네, 그래프 개형을 좀 그리겠습니다. 식은 바로 찾지 않아요. 뭐 좀 힌트 더 보고 판단하는 거겠죠? 자, x는 이예요. 그러면 이거에 대한 대칭이라고 하면 함수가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되거나 극대를 가질 수도 있고 안 가질 수도 있고.
네. 네.
만약에 안 가지면 어떻게 돼? 이렇게 되겠지.
네.
그럼 영이 여기 있잖아. 에프 영이 항상 더 크죠?
네. 네.
이해 갔나?
네.
그래서 어떻게 돼야 돼? 이런 식으로.
음,
x축은 신경 쓰지 마세요. 음. <laughs> 아, 몰라. 됐지?
네.
여기가 에프 이죠?
네.
에프 영이 어디 있어야 돼? 한 이쯤에 있어야 되겠죠?
음, 네.
아니면 요쯤에 있어야 되겠죠? 음, 두 가지로 나눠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왜? 이거 쌤이 어떻게 그린댔지?
어, X, 어, 오른수 시키기.
우함수화 시키기. 이해 갔어?
네.
그래서 아, 이 위치 나누는 거 맞겠네요. 맞죠?
음,
첫 번째 어떻게 될 때? 요렇게 될 때. 됐어요?
네.
그러면 극값이 영보다 작을 때, 극소값이 영보, 아, 극소값의 위치가 x값, x값이 영보다 작을 때 됐어? 그럼 접으면 어떻게 돼요? 이렇게 접읍시다.
음,
이렇게 되겠죠?
네.
이게 y는 이렇게 되겠죠?
네.
개수가 몇 개가 돼야 됩니까?
세 개.
세 개가 돼야 됩니다. 맞죠? 근데 실제로 얘가 더 아래에 있는지 얘가 더 아래에 있는지 알아 몰라?
몰라요.
알잖아요!
왜요?
요가 이거랑 같잖아요.
아, 네네.
맞지? 그래서 이건 더 위에 있겠죠. 맞아? 그럼 세 개가 되려면 어떻게 돼야 돼?
아,
음, 없죠?
네.
어, 음, 다 쌤은 답은 찾았는데 넌 찾았니?
예, 아니요.
<laughs> 두 번째 케이스 어떻게 될 때?
이렇게 있는데 이번엔 x, y축 여기 있을 때 그러면 접으면 어떻게 돼?
네.
이 부분 살아남고 이 부분 살아, 사, 살아나겠죠.
음,
맞죠? 그럼 이렇게 되더라도 여기 높이 같은 거지?
네.
맞아 안 맞아?
네.
그러면 세 개가 된 거 있어 없어? 없네요.
네.
그래서 뭐야? 쌤 답 찾았댔지? 이거잖아요. 영에서 극소값 가질 때
음,
높이가 같다 맞지?
네.
그럼 그래프가 이거 이렇게 되겠지? 그래서 세 개가 되는 건 이거밖에, 이거밖에 없어.
음,
이게 y는 일이라는 거야. 이해 갔어?
네.
그러면 잘 봐. 자, 다시 한 번 더 에프엑스 돌아가서 이제 확정이 되죠. 확정을 시킬 겁니다. 여기가 영이 되겠죠. 거리가 몇입니까?
이요.
여기가 사가 되겠죠.
사, 네.
그럼 f'x는 사, x, x 빼기 이, x 빼기 사.
S, E, S,
그리고 f prime, 아, f, 아, 이건 전개하면 사 엑스 삼 승. 맞아? 육, 이십사 엑스 제곱 팔, 삼십이 엑스. 그럼 에프엑스는 x 사 승, 팔 엑스 삼 승, 십육 엑스 제곱인데 아까 영 콤마 뭐?
아,
영 콤마 임마 이런 씨
영, 어, 이,
됐어? 이렇게 된다고. 이해 갔어?
네.
극대 어떻게 구해? 에프 이잖아 친구야.
음,
빨빨 안 튀나와? 됐죠?
네.